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요즘 사실 많은 헬다이브 플레이를 아마 즐기시는 분들 중에서 음,
Welcome aboard, Helldiver, and congratulations.
Helldiver, take command of the galaxy's liberation.
버그보다 오토마톤을 더 어려워하신다는 사실을 어, 좀 깨달았습니다. 어, 오토마톤이 생각보다 버그보다 어렵긴 하지만 또 오토마톤 알고 보면 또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플레이 스타일이 좀 다를 뿐이지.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조금 오토마톤을 쉽게 하는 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아무래도 저는 초보자분들을 위한 좀 가이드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아, 나는 버그전 구 단계로 쉽게 도는데, 아, 오토마톤전 난 뭐 한 사, 오 단계도 어려워요 라고 하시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 버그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근접에서 주로 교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데미지 입을 일이 별로 없어요. 근데 반대로 오토마톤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원거리 교전이 워낙 많아서 이게 어느 정도 주의를 하지 않으면 생각보다 피가 훅훅 빠지거든요. 그냥 날아오는 총알 한두 대만 맞아도 너무 피가 아프죠. 이번 시간에는 한번 오토마톤전을 좀 어떻게 하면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지 어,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기는요, 개인적으로 권장드리는 건 스코처예요. 근데 이 스코처가 어, 아무래도 최고 단계에서 열 수 있는 유일한 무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코처가 안 열려 있으신 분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만약에 도미네이터가 열렸다, 어, 그러면 도미네이터도 나쁘진 않습니다. 아니면 이제 권장드리는 거는 이제 브레이커. 브레이커가 아무래도 너프됐다 하더라도 여전히 깡패고 디피에스가 제일 높은 건 좋거든요. 그래서 브레이커도 나쁘지 않고 뭐 퍼니셔라든가 슬러거라든가 뭐 원하시는 거 끼셔도 돼요. 아, 나는 탄도방패 낄 거다 하시면은 디펜더 자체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막 권장드리는 총은 아니긴 해요. 근데 어쨌든 순간 화력을 위해서라면 브레이커가 아무래도 제일 좋고, 내가 자, 돈이 어느, 어느 정도 메달 많이 열었다 하시면 스코처가 제일 좋습니다. 아, 신규로 나온 플라즈마 샷건 어떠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아, 요거 이제 플라즈마 샷건은 어, 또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건 이제 또 약간 탄속이 있기도 하고 이제 곡사를, 곡사를 통해서 날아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권장드리는 거는 아무래도 여기 있는 스코처를 권장드리도록 합니다. 스코처. 어, 그리고 지금 한번 혼자 돌아볼 거니까 한번 자살 임무 난이도에서 칠 단계?
Take command of the galaxy's liberation.
칠 단계 난이도에서 한번 돌아봅시다. 칠 단계에서 좀 보여드릴 만한 거는 지휘 벙커 파괴하기?
Another step closer to a successful operation.
요거 해볼까?
Mission coordinates.
가끔 이제 행성 효과 때문에 스트라타젬도 못 쓸 때가 있기도 하고 세 칸으로 줄어들기도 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감안을 하시고 보시면 돼요.
Engaging orbital thrusters. Orbit synchronized.
자, 오토마톤 지휘 벙커 파괴하기인데 어, 좀 가까운 데서 내립시다. 빠르게 처리를 하고 가면 아무래도 좋겠죠? 어, 권장드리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스태미나 증진 이런 것도 있는데, 이번에 또 새로 생긴 이 위치 교란 정보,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교전 시간이 좀 짧아지는 것 같아서 좋고, 어, 그리고 이제 무기는 아무래도 공중타격, 이게 목표 부식이라던가 이런 게 굉장히 좋기 때문에 권장드리고, 그 다음에 레이저가 또 많이 좋습니다. 레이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버그전에서는 그렇게 유용하진 않다고 저는 생각하는 편인데, 이게 이제 오토마톤 같은 경우는 유닛수도 좀 적게 나온 데다가 음, 장갑, 떡장갑 말고는 자, 자체 체력이 좀 많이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궤도 레이저가 생각보다 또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 많이 권장드리고, 헐크 같은 친구들 많이 나오죠. 그래서 헐크 같은 친구들 제거하기 위해서 궤도 레일 하나 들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좀 권장드리는 거는 이제 오토캐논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여기 있는 아크 발사기 이런 거를 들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음, 오토캐논 나쁘지 않고요. 아니면 나는 조금 애국자 슈트 가지고 좀 안정적으로 플레이하고 싶다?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엑소수트가 또 나름 안정성이 또 많이 올라가기도 하고, 아 그리고 난 너무 맞는 거 자체가 너무 아프다 그러면은 방어막 요거 끼셔도 나 되게 좋아요. 이거 일단 방어막 끼시면 훨씬 더 음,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한데, 저는 오토캐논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오토, 오토마톤 친구들은 아무래도 원거리에서 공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상하다 싶으면은 최대한 엄폐물을 끼고 싸우시는 게 제일 큰 부분인 것 같아요. 엄폐물만 있으면 사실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거든요. 레이저 같은 거 하나 던져주면 적이 보시면은 저그처럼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잘 부셔요. 그리고 오토캐논 깨놨으니까. 자, 그리고 오토캐논 들고 온 이후 저희 보시는 열심히 병사들을 생산하는 공장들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보통은 수류탄 던져서 깨부셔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오토캐논으로 바로 발사하면 멀리서도 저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오토캐논이 되게 편합니다. 자, 그리고 스코처 들고 온 이유, 저기 워커들 한 번에 두 방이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되게 편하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엔간한 오토마톤 적들은 오토캐논으로 다 잡을 수 있어요. 좀 많이 편리하죠. 그래서. 자, 그리고 이제 근처에 스트라타젬 방해가 있다 보니까 저 부수고 가야겠어요. 장전 한번 해주고 최대한 엄, 엄폐물 끼고, 예, 최대한 엄폐물 끼고 싸워야 바로 숨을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보고 맞춰서 터뜨려 줍시다. 사실 보신 것처럼 원거리 공격이 많이 오기 때문에 그것만 잘 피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방어막 같은 게 없다 하시면은 엄폐물을 최대한 끼시는 게 좋고, 엄폐물이 없으면은 없이 좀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싶다 하시면은 아무래도 방어막 같은 게 있으면 좀 더 편하겠죠. 자, 그쪽 방향으로 궤도 레이저 하나 불러주고,
T minus one minute, thirty seconds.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엄폐물 끼고, 자, 죽지만 않으면 돼요. 최대한 엄폐물 있는 곳 먼저 찾아가서 숨어줘요. 항상 숨을 곳이 있어야 된다. 죽을 것 같았지만 엄폐물 있어가지고 많이 살았죠. 뒤쪽으로 오는 것만 조심해서 견제해주시면 되고.
Pelican one approaching pickup. This is Pelican one preparing for touchdown.
자, 이제 지원 왔죠? 폭격 가해주고
Have a taste of democracy!
내려왔기 때문에 빠르게 호다닥 뛰어서 엄폐물 최대한 끼고 타시면 됩니다.
Extraction complete. Pelican one beginning ascent.
근데 확실히 버그전보다는 아무래도 피해를 자주 주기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는데, 음, 이런 식으로 그냥 최대한 플레이하시면 어렵지 않아요. 어, 심지어 죽지도 않았네, 그죠? 난 죽은 줄 알았는데 한번 한 번도 죽었네요. 사실 부가 목표는 이번에 좀 스킵을 많이 하긴 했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플레이하기 어렵다고 느낀 이유가 어, 엄폐물 끼고 싸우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보통 원거리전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많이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은데, 정작 플레이해보시면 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번 미션도 사실 그렇게 어렵게 플레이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도움 되셨으면은, 어, 뭐 혹시나 이제 오토마톤 플레이하시는데 좀 많이 스트레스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어, 참고되셨으면 좋겠고, 그냥 최대한 엄폐물 끼고 싸우시면은 아마 그렇게 아프진 않으실 겁니다. 그러면 어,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 있으면 공유해드리도록 하고, 또 초보자분들 위한 정보가 있으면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